저기 봐요! 에펠탑에 불이 들어왔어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니 처음엔 저기 고철 덩어리다 뭐다 말들이 정말 많았었거든요. 근데 지금 보세요. 저렇게 빛나고 있잖아요. 아니 근데 누가 처음에 저 고철 덩어리로 탑을 세울 생각을 했을까요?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아서 어떡할까?
하고 싶은 말은 당신이 더 많잖아요.
내가요?
당신 주변에 살고 있는 이야기들 말해요. 끝나지 않는 꿈 같은 춤.
꿈에선 무엇이든 될 수 있고 무슨 말이든 할 수 있으니까 그냥 지금 느끼는 대로 솔직해지고
맞아요. 예쁜 말보다 진실된 말을 할래.
모두가 알고 있는 정답은 재미없어.
정답은 재미없어.
지금 이 순간 살아있는 나만의 말을 할래.
지금 이 순간 끝나지 않는 춤처럼 계속되는 꿈.
깨지 않는 꿈처럼 계속되는 이야기.
깨지 않는 꿈의 바다에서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 살아있는 나만의 말을.
살아있는 당신만의 이야기 위해.
살아있는 이야기요? 살아있는 이야기. 그래요! 살아있는 이야기, 깨지 않는 꿈. 아, 나 찾았어요! 나 내 이야기를 해야겠어요. 나만 할 수 있는 이야기. 내가 죽더라도 내 안무는 영원히 살아있으니까요. 너무, 너무 고마워요. 아, 이름이 어떻게 되죠?
로몰라예요. 로몰라 솔직히.
로몰라! 로몰라! 고마워요. 나중에 또 봐요. 아, 맥시! 맥시!
맥시!